강서구 화곡동에 위치한 다세대 주택입니다. 소개해드리는 화곡동 다세대 주택의 위치부터 확인해 보겠습니다. 가장 가까운 지하철역은 2호선과 5호선이 지나는 까치산역으로 도보로 약 7분이면 도달하는 역세권의 주택입니다. 또 화곡동은 공항대로와 등촌로가 인접해 있어 편리한 교통환경으로 여의도와 마곡지구 등 업무지로의 접근성도 우수합니다. 자, 소장님, 화곡동의 또 다른 자랑거리는 뭐가 있을까요?
네, 바로 우수한 생활 인프라인데요. 화곡동은 강서구청과 경찰서 등 관공서가 위치해 있고요. 또한 주변에 대형마트나 대형병원 등이 인접해 있기 때문에 생활 편리한 조건이 두루두루 갖춰져 있는 지역이라 말씀드리겠습니다.
화곡동을 더욱 주목하셔야 하는 이유, 바로 마곡지구 개발 사업인데요. 마곡지구는 국내 유수의 기업들의 입주가 확정되면서 서울뿐만 아니라 수도권 전체에서 큰 관심을 모으고 있습니다. 이곳 마곡지구에 종사하는 직장인들이 늘어남에 따라 직주근접지로서 화곡동의 가치가 더욱 올라갈 전망입니다. 마곡지구의 호재로 직접적인 수혜가 예상되는 강서구 화곡동의 다세대 주택입니다.